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계엄군의 만행이 또 드러났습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십이삼 비상계엄 당일 윤석열의 담화가 시작되자 문상호 당시 정보사령관은 이제부터 모든 행동은 합법이라며 선관위 장악을 지시했습니다. 이후 정보사 대원들은 선관위 직원들의 휴대전화를 영장도 없이 빼앗았습니다. 무고한 직원들을 건물 안에 감금하고 이어 고문까지 준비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까지 따라다니며 직원들의 동선도 감시했습니다. 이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선 작두형 재단기를 비롯해 야구 방망이와 안대 등도 발견됐습니다. 노상원의 지시로 재단기를 구입한 정모 대령은 선관위 직원들을 위협하기 위해 구매했다고 검찰을 진술했습니다. 어떻게 위협했겠습니까? 손가락을 자른다, 팔목을 자른다 이렇게 위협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처럼 내란 수괴 윤석열 일당의 만행을 뒷받침하는 정황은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의 탄핵 심판 선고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극우 세력들의 헌법재판소 흔들기 또한 도를 넘고 있습니다. 최후의 발악입니다. 하지만 윤석열에 대한 국민의 심판은 이미 끝났습니다. 십이삼 내란은 전 국민이 지켜보았고 전 국민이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위헌 위법적인 십이삼 비상계엄 선포에 만약 면죄부를 준다면 노상원 수첩에 담긴 끔찍한 만행은 곧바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만약 윤석열이 복귀한다면 십이삼 비상계엄으로 망가진 경제는 또다시 폭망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십 년, 오십 년 전으로 후퇴할 것입니다. 이런데도 극우 세력들은 윤석열의 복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녕 대한민국을 망칠 셈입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원한다면 법치국가 최후의 보루인 헌법재판소를 더 이상 흔들지 마십시오.